자, 갑시다. 물론 이제 내는 타이밍을 좀 봐야 되긴 하는데 상대에게 제압기가 없, 없다는 걸 확인한 다음에 일, 이 단 내면은 굉장히 높은 확률로 캐리를 해줘요. 스톰윈드가 먼저 나갔던 이유도 스톰윈드로 상대의 양변 화염구 확인하고 어라? 없어? 그러면 일, 이 단 뛰는 거죠. 야, 이분 출석, 아, 이분이 너무 열심히 출석하시네. 이게 어떤 게 있냐면은 남자가 이렇게 너무 이렇게 열심히 들이대도 여자한테 매력 없어요. 음. 적당히 밀당을 해야 되거든요. 이분 너무 지금 너무 밀고만 있죠. 어, 좀 당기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캬, 아쉽네. 그런 게 있었다면은 우리 티란데 누나도 조금 예, 음, 생각이 바뀌지 않았을까. 카톡도 오자마자 바로 답장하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너무 늦게 답장하면 안 돼. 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는 텀을 줍니다. 상대가 초반에 이제 급속 성장을 썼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고코스트가 나오죠. 와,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요. 와, 여기다 써. 여기다가 침묵은. 여기에 쓰면 되겠구만. 왜 이상한 데 쓰니? 아, 이분 참, 음, 하, 그 참 그 아쉽네. 여기다가 쓰면 딱인데. 무조건 정리해야 돼요. 정리 못하면은 이상하게 터져요. 제 핸드에 침묵도 없고요. 아, 덱에 침묵 자체가 없어요. 광역도 없고 불기둥이 안 잡혔잖아요. 지금 정리 못하면 말도 안 되게 캐리 당하거든요. 정리할 수 있을 때 정리하세요. 오, 침묵 재활용은 반칙이죠. 국제 하스스톤 공정게임협회에서 명백하게 반칙으로 규정하는 행위 중에 하나입니다. 침묵 재활용은 안 됩니다. 이거는 콤보예요. 같이 나가야 돼요. 혼자 나가면 안 됩니다. 이거 냈을 때 휘둘러치기가 나온다면 재미없는데? 요거 내고요.
얘랑 바꾸죠 뭐. 아, 일 대일 교환하겠습니다. 기분은 안 좋지만. 여기다가 뭐 휘뚜를 쓸 겁니까? 어쩔, 어쩔 겁니까? 이거랑 이거를 같이 내야지 휘둘러치기에 안 죽어요. 물론 뭐 별섬이 나온다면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최소한 휘뚜레는 안 죽죠. 아, 저는 이거 드로우도 못하고 죽어버렸어요. 그게 너무 아쉽네요. 드로우 하려고 꺼냈는데. 갑시다. 자, 별섬 자연화 있으면 쓰실 거고요. 이거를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은 별섬이 없다면, 자연화가 없다면, 아 맞다. 올빼미 하나 있었지. 오, 맞아요. 근데 이거 말고 딱히 낼 것도 없었어요. 침묵은 맞겠네요. 그래도 하나 소환했으니까 어, 일단 이득. 음, 침묵 가져간 거는 생각을 못했어요. 까먹었습니다. 하지만 침묵이 있다고 하, 있는 걸 알았다 하더라도 딱히 낼 만한 게 없었어요. 자, 휘둘러치기는 멋들어지게 들어갔고요. 하지만 음, 침묵 쓰시겠죠. 네, 그냥 바꾸시고요. 저도 드로우 카드 나가야죠. 하지만 지금은 드로우 카드가 나갈 때가 아니라 필드에 힘을 더할 때인 것 같아요. 예, 필드에 힘을 더할게요. 음. 자, 상황은 좋지 않습니다. 회심의 일, 이단은 어, 휘둘러치기와 침묵에 제압을 당했고요.
이러면 어떨까?
라벤홀트 나왔네요. 딱히 낼 만한 게 없으셨나? 아니면 저한테 양변이 있을까봐 아끼는 걸 수도 있고요. 드로우부터 해봅시다. 자, 드로우 이 한 장에 내 모든 걸 걸죠. 오, 저거 얼리고 싶다.
자, 일단 영웅 능력 봉쇄해 놓읍시다. 이렇게 둘이 바꾸면 제일 좋고요. 이렇게 치면은 얼어 있으니까 그냥 무시하고요. 이렇게 치면은 톡 치면 됩니다. 만약에 상대가 명치 치면 저는 킬각이에요. 아, 이거 괜찮아요. 예, 이거 괜찮은 하수인입니다. 워낙에 불정이 사기급으로 세서 그렇지 얘가 나쁜 하수인은 아니에요. 쓸만한 하수인이죠. 이렇게 보면. 얘 없었으면은 저 킬각 따는데 아쉽네요. 얼려놓고요. 이거 나가고요. 언놈을 얼릴까요? 얼리면서 잡죠. 일단. 가능하면 드로우를 좀 하고 싶어요. 이제는. 어, 제가 뒷심이 딸리고 있거든요. 어서와요. 칠미피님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갱킹을 많이 당해가지고 아직 썰을 중간에 한 두 개밖에 못 풀었는데 와우 썰은 좀 시간이 애매할 것 같아요. 와우 썰은 한 번 풀면 최소 삼십 분이거든요. 일단 상황 봐서요. 시간이랑. 아이고, 드워프가 이렇게 캐리하시나요? 예, 매너올리님 들어가세요. 아, 모자라죠 지금 데미지가. 불기둥 두 장이나 있죠. 두 장이나 있는 불기둥 이제 나와야죠. 뭐 하시게. 불기둥 나와야죠. 자, 불기둥 나오세요. 불기둥 나와 주세요. 빨리 나와라. 요놈. 어? 스톰윈드? 오, 팔, 구, 십. 이번 턴에 십일 데미지를 넣을 수 있고 상대가 정리할 수밖에 없도록 압박을 넣을 수 있네요. 그럼 다음 턴에 불기둥 각을 잡을 수도 있을지만 못 잡을 확률이 더 크죠. 드로우부터 해봅시다. 한 장. 아, 약해. 약해, 약해, 약해. 야, 이거는 아쉬운 교환인데? 잠깐만, 얘가 전턴에 얼었죠. 못 움직이죠. 얘는 지가 쳐서 얼었잖아. 못 움직이잖아요. 그죠?
<laughs> 이러면 안 되나? 이러면 안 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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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나쁜 짓인가요, 이거? 응? 어, 너무 나쁜 짓인가? 왜 나 드로우 하고 싶은데. 너무 나쁜 짓이에요? 비인간적인가요, 그건? <laughs> 절대 안 돼요? 아, 이거 쳐놓으라고요? 이거 던지고 싶어서. <laughs> 이거 던지고 싶어서 그랬어요. 일 데미지 차이로 못 던질까봐. 변신해서 잡으세요, 빨리. 예. 그럼 오 데미지 셀프로 받으시고 쉴드 올렸으니까 십육. 그러면 사, 육, 십. 킬각이잖아요. 제 생각대로 된다면. 물론 그렇게 안 될 확률이 더 큽니다만. <clears throat> 예, 삶이라는 건 그렇죠. 하지만 이러면은 자, 십육, 쉴드를 쌓아도 십칠, 오, 칠, 십. 방금의 화작이 여기에 들어갔으면 일 데미지가 모자라요. 놀랍게도 저는 이미 전턴에 그것까지 생각을 해놓진 않았는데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 신기하네. 야, 이게 이렇게 떨어지네. 그냥 생각했었다고 그럴 걸 그랬나요? 다 내가 의도한 거였어. 막 이런 느낌. 난 알고 있었지. 하하하하하하. 하지만 현실은, 현실은 예, 킬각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어차피 제가 잡을 수 있잖아요. 다 모든 것이 계획대로군. <laughs> 계획대로다. 이제 불장만 던지면 되겠군요. 어제 했던 썰이요. 아, 그 유튜브 식빵방송 투에 어제 했던 썰은 모두 업로드 해놨거든요. 예, 거기서 보시면 됩니다. 식빵방송 투에 업로드했습니다. 할키기로 체력을 올리시는군요. 훌륭합니다. 아, 훌륭한 판단이세요. 오, 명치! 자, 열심히 고민해요. 아, 열심히 고민해. 일단 여기서는 이거를 먼저 쳐요. 어, 실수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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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야, 실수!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긴요? 우리에겐 불기둥이 있는데요. 미안해요. 저는 차가운 도시남자. 적에게는 한없이 냉정하죠. 하지만 내 여자에겐 따뜻하겠지.